일부 비 그친 저녁, 우연히 켜진 화면이 남긴 첫 균열과 숨. 비가 그친 건지 여전히 내리는 건지 알 수 없는 저녁이었다. 창문 너머로 희뿌연 하늘이 매달려 있었고 골목길은 검은 유리처럼 젖어 있었다. 정식은 소파에 앉아있던 몸을 기대듯 눕혔다가 다시 일어나 앉았다. 초조한 마음이 몸을 이리저리 흔들었다. 벽시계 초침은 유난히 크게 울렸다. 한번 똑딱일 때마다 방 안의 공기가 눌리고 풀리는 것 같았다. 그때였다. 휴대폰 화면에서 빛이 번졌다. 정식은 무심코 손가락을 움직였고 CCTV 앱이 켜져 있었다. 관리인이 설치한 공용 카메라가 잡아낸 화면 중 하나, 우연히 옆집 내부가 비쳤다. 원래라면 보이지 않아야 할 공간이 순간적으로 드러난 것이었다. 정식은 얼어붙은 듯 숨을 죽였다. 화면 속에는 여자가 있었다. 수아. 늘 엘리베이터 앞에서 마주치던 옆집 여자였다. 길지 않은 머리를 말리며 거울 앞에 서 있었다. 그런데 몸에는 아무런 옷도 걸치지 않은 상태였다. 정식의 눈동자가 흔들렸다. 단숨에 화면을 꺼야 했다. 그러나 손가락은 말을 듣지 않았다. 그는 숨을 내쉬며 눈을 감았다 뜨기를 반복했지만 화면 속 장면은 사라지지 않았다. 그녀는 고개를 숙여 물방울이 뚝뚝 떨어지는 머리칼을 손으로 쓸어 올렸다. 그리고 거울 속 자신을 바라보았다. 표정은 담담했으나 그 속에는 설명하기 어려운 피로와 고독이 섞여 있었다. 정식은 심장이 두드려지는 소리를 들었다. 이건 잘못이다. 보아서는 안 되는 장면을 본 것이다. 죄책감이 목을 조였다. 하지만 동시에 눈을 뗄 수 없었다. 그때였다. 현관문이 철컥 소리를 내며 열렸다. 뭘 그렇게 멍하니 보고 있어, 동생아. 낯익은 목소리였다. 치현, 형 같은 존재가 방 안으로 들어왔다. 정식은 깜짝 놀라 휴대폰을 움켜쥐었다. 화면은 꺼져 있었지만 그의 얼굴에 남은 흔적은 숨길 수 없었다. 치현은 코트를 벗으며 눈을 가늘게 떴다.
한동안 말없이 정식을 바라보더니 미소를 흘렸다. 숨길 게 있구나. 눈빛에 다 티가 난다. 정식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입술이 굳어버린 것 같았다. 치현은 천천히 다가와 소파 맞은편에 앉았다. 봤구나. 옆집 여자를. 정식의 눈이 크게 흔들렸다. 아니, 난 괜찮아. 변명할 필요 없어. 남자라면 그럴 수도 있지. 치현은 담배를 꺼내 불을 붙였다. 연기가 천천히 피어올랐다. 그가 한 모금 내뱉으며 입가를 비틀었다. 근데 동생아, 넌 늘 너무 착하게 살려고 하지 않냐? 죄책감이 그렇게 크면 평생 내 안에 갇혀서 아무것도 못한다. 정식은 눈을 피했다. 치현의 말은 듣는 순간마다 더 깊은 수렁으로 끌고 갔다. 품어볼래? 순간 정식의 귀가 얼어붙었다. 뭐? 품어보라고. 대신 조건이 있어. 내가 보는 앞에서 해야 한다. 순간 방 안의 공기가 무너져 내렸다. 정식은 숨을 몰아쉬었다. 농담인지 진심인지 알 수 없었다. 그러나 치현의 눈빛은 농담이라 하기에는 너무 또렷했다. 정식은 소리내어 말할 수 없었다. 머릿속에 수많은 목소리가 뒤엉켰다. 이건 잘못이다. 당장 끊어야 한다는 목소리와 만약 만약에라는 호기심이 충돌했다. 치현은 그 눈빛을 즐기는 듯 웃었다. 겁나냐? 겁나는 게 당연해. 하지만 겁이 난다는 건 내가 이미 반쯤은 발을 들여놓았다는 뜻이야. 정식은 눈을 질끈 감았다. 그러나 죄책감의 파도는 점점 더 깊어졌다.